왜 그렇게 보세요?
아, 아니요. 뭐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좀 걱정도 되고 그렇네요.
네?
아, 실은 아까 홍 원장님이 공항에서 전화했어요. 인경 씨 잘 부탁한다고. 무슨 일 있나 싶어 달려온 겁니다. 걱정한 것보다 얼굴이 밝아서 다행이긴 한데 이상하게 제 마음이 무겁네요. 무슨 일 있는 거예요?
아니요. 아니에요. 원장님이 괜한 걱정을 하신 거예요.
그렇죠. 뭐 인경 씨 혼자 두고 여행 가려니 마음이 불편해서 그랬나 보네요. 참, 승준인 허 기사님 시골집으로 내려갔다죠?
네.
인경 씨한텐 남다른 조카였는데 많이 아쉽겠어요. 저도 그동안 정이 들어서 벌써 보고 싶은데 인경 씨는 얼마나 보고 싶을까 싶기도 하고.
잘 지내다가 다시 만나면 되니까요. 그때까지 참아야죠.
나갑시다. 맛있는 밥 먹고 힘내야죠.